성경에서 물, 마임은 말씀을 의미하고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궁창 위의 물과 궁창 아래의 물이죠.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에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궁창 위의 물은 하늘의 생수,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나온 진리, 생명의 성령의 법, 영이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의미하죠. 궁창 아래의 물은 바다, 음녀가 앉은 물, 사람의 계명, 육신의 생각, 사망과 비진리를 의미합니다. 성경은 창세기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이런 개념을 기초로 기록되었기 때문에 예수님과 사도들의 가르침을 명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런 성경의 기초적인 개념을 이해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에는 큰 짐승이 바다에서부터 나오죠. 이 짐승은 주로 바다의 모래 위에 서 있는데 성경에서 바다와 모래는 진리가 아닌 거짓말, 반석이 아닌 다른 복음, 짐승의 시스템, 사람의 계명을 상징하고 있죠. 성경에서 구원이란 하나님의 진리인 생수가 비진리와 거짓말인 이 바다를 덮어버리는 것이죠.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이라고 하는 이사야서와 하박국서의 말씀은 이런 기초를 토대로 하고 있습니다. 이 바다가 멈추고 마른 땅이 드러나야 씨를 뿌릴 수 있고 또 하늘에서 비가 와야 씨 가진 채소와 열매 맺는 나무를 낼 수 있는 것입니다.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창조는 바로 구원의 이야기이죠. 성경에서 마임이라는 단어가 처음 사용된 곳은 창세기 1장 2절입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운행하시더라의 수면이 바로 마임입니다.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 위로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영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신 것을 보셨습니다. 또 예수님은 밤 사경에 갈릴리 바다 위를 건너 제자들에게 오셨죠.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하나님의 영은 항상 수면 위에, 물 위에 운행하시고 하나님의 진리를 찾고 구하는 자들을 살피고 계시죠. 홍해와 요단강이 멈추고 마른 땅이 드러나야 애굽에서부터 나오게 되고 젖과 꿀이 흐르는 안식의 땅으로 언약궤를 메고 들어갈 수 있는 것처럼 우리 안에 바다인 비진리가 멈추고 목마른 자가 될 때 하나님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십니다. 이 생수를 마시는 것이 성경이 말하는 구원이고 모든 이기는 자, 하나님의 아들들이 상속받는 유업이죠. 이 유업은 바로 하늘에서 오신 마임 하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